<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쇼호스트 이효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찬재입니다.
네, 여러분이 혹시 저희 둘 위에 이상한 물건이 보이더라도 일단 신경 쓰지 마시면 됩니다.
네. 네네. 네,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예, 이렇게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다시피 이렇게 앞에 화려한 색상으로 놓여져 있는데, 천연 라텍스입니다.
화려한 색상이죠, 진짜.
네. 정말 화려한 색상이고 다양한 색상이죠.
이 처음에 저희는 여러분께 권해드릴 게 커버를 이제 필요하신 분이나 아니면 아, 나 이제 라텍스 한번 써보고 싶다라고 고민하시는 분들, 그 두 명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지금 제품이에요.
네. 네. 네.
왜냐면 커버를 보고 들어오시던 라텍스를 보고 들어오시던 둘 다 가져갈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가져가시면 저처럼 이렇게 포근하게 정말 안락하게 안겨요. 이게 자꾸 만지고 싶어지고 자꾸 이렇게 끌어안고 싶어집니다.
아, 근데 저는 솔직히 저도 이게 제일 탐나요. 이상하게.
맞아요. 사실 그래요.
이게 없어서 그런가 봐.
예.
다 있나요?
없어요.
있는 것 같은데?
없어요. 이런 거 없어요.
저는, 라텍스 베개는 있어요.
네. 네.
근데 되게 아이러니한 게 저희는 지금 되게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데 제가 라텍스 베개를 정말 10만 원대 가까이 주고 사는 라텍스 베개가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근데 쓰고 다시 갑자기 잡음이 들리는데 <laughs> 쓰고 다시 그냥 넣어뒀어요.
네, <laughs> 신경 쓰지 마세요. 네. 네.
장롱에. 안 뺍니다. 이상하게 이게 두께가 좀 이렇게 적당해야 되는데 이게 두껍다 보니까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그리고 좀 딱딱하죠, 그런 것들은. 네.
그래서 진짜 아직도 저렴한, 저희 집에 와보셨으니까 알잖아요. 그 동그랗게 그냥 목만 이렇게 받쳐 있는 거, 저 그걸로 쓰고 있거든요.
네네네네네. 아, 있어요, 있어요. 예. 저 여기 안락한 느낌이 나니까 자꾸 이렇게 몸에 가게 되죠.
그래서 맞아요.
네.
여러분 혹시 라텍스를 구입하실 때는 그냥 아, 라텍스니까 무조건 비싼 거 사면 좋겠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로 본인의 목에 딱 맞는, 너무 높으면 또 목주름도 생기고 목도 이제 아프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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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아요.
라텍스라고 해서 다 같은 라텍스가 아니니까 가격보다는 일단 여러분께 적합하고 이제 천연 라텍스인지만 보시면은 돼요.
네. 맞습니다. 저렴한 거 여러분 잘못 사시면, 저는 이제 저렴한 거를 샀었는데, 가보니까 이렇게 우리는 투명하게 안쪽에 통 몰딩이 됐다는 게 보이잖아요. 근데 제가 샀던 거는 이거 벗겨보니까 조각조각 나죠. 그냥 완전, 예, 칼빵 난 것처럼 무슨, 예?
아, 진짜? 그거 얼마 주고 샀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어머님이 사오셨는데, 완전 그냥 난도질처럼, 꾸겨 넣은 거예요.
칼방 오랜만에 듣는다. 와, 그냥 라텍스를 그냥 꾸겨 넣은 거네, 그냥.
그냥 맞춘 거예요. 조각조각을 그냥 맞춘 거죠. 그러니까 이것처럼 통몰딩 된 것처럼 이렇게 말랑말랑 한 번에 충격이 이렇게 몰랑몰랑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 돼요. 왜냐하면 충격이 전달이 안 되는 거죠.
당연하죠. 전달 안 되죠.
조각조각이니까. 예.
그럼 여러분 꿀팁을 드릴 때 찬재 씨처럼 이런 일을 겪지 않으려면 이렇게 접은 다음에 딱 그냥 튕길 필요도 없이 그냥 이렇게 손을 딱 펼치시면 이런 탄력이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렇게 튕김이 느껴져요. 자기 손에.
이게 통몰딩이라서 그래요.
본인의 손에 진짜 울림이 느껴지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치우는 게 아니라 제가 진짜 이렇게 딱 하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팔딱팔딱. 화로요, 화로.
이렇게 하시면은 진짜 천재 씨처럼 바보 같은 일은 안 당하시는.
이거를 접는 것도 그렇고, 아예 이렇게 뭉쳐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그냥 피면 난리 납니다.
아, 딱 피면은 진짜, 이렇게 파닥파닥.
이렇게. 파닥파닥 거리는 거 보이시죠? 이게 통으로 몰딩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네. 이렇게 진짜, 몰딩이 돼가지고 <laughs> 좋은 건데, 기존에 천연 라텍스 하는데 여러분, 천연 라텍스는요, 기본적으로 100%가 다 천연 라텍스일 수가 없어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천연 라텍스라는 말을 이제 쓰려면 5% 정도 이 베개의 모양을 형성하는 데 들어가는 라텍스 이외의 5%의 물질이 들어가요.
네. 네네. 어? 어.
그 이외에 어떤 성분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들어가면 100% 천연 라텍스라는 말을 하지 못합니다.
음. 그렇군요.
5% 제외를 한 뒤에 100% 천연 라텍스로 만들어졌을 때 이제 비로소 천연 라텍스 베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어. 음. 음. 그렇군요. 맞습니다.
이게 바로 그렇죠.
천연 100% 라텍스 찾기가 어려워요. 가격도 어마어마하고요. 근데 우리가 준비한 거는 100% 천연 라텍스인데 가격이 또 합리적인 가격으로.
진짜 이게 가격이 여러분이 잘 들어주셔야 되는데 좀 복잡하긴 해요.
네. 네. 복잡하죠.
복잡하긴 한데 여러분이 쇼스트가 얘기해도 되게 헷갈린다 싶으신 분들은 일단 구매하기 누르시면은, 구매하기 누른다고 바로 구매되는 게 아니니까요.
네. 그렇죠.
구매하기 누르시면 이렇게 자세하게 가격이 설명이 되어 있고요.
맞습니다.
제가 일단 말로써 한번 말씀을 드리면 순면 베개 커버라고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죠.
네네. 네.
이건 이제 피그먼트고, 순면을 찾아보시면 이렇게 아무런 무늬가 없이 민무늬로 되어 있는 게 요게 바로 순면 베개 커버입니다.
피그먼트. 민문이에요. 맞습니다.
요게 이제 스몰 사이즈가 18,800원, 그리고 이제 미디움 사이즈가 20,800원, 그리고 라지 사이즈가 32,400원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깜짝이야. <laughs> 진짜.
네. 조금 있다가 뒤에 노숙자분 한번 인터뷰 해볼게요. 이분이 굉장히 편하게 우리 베개를 이용하시고
그러니까.